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제는 제가 그 집안에 재종동생이 잔치가 있어서 가서 하루 자고 왔습니다. 집을 비우는 동안에 산이를 닭장 안에 넣어 놓고 경비를 맡겨 놓고 제가 갔다 왔는데 닭장이 지금 어떻게 됐는지 한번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은 닭들이 좀 평온하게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닭장 안에 뭐가 죽어 있는데, 아, 또 닭이 또 한 마리 죽은 것 같습니다. 한번 자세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거는 지금 닭이 아닙니다. 매 같은데, 매. 아, 매입니다. 매. 매입니다. 산이가 아마 잡은 것 같아요. 매 맞아요. 이 보세요. 주둥이가 이렇게. 이야, 날카롭네. 이 뭐 저러니까 닭을 뜯어먹죠. 날개 한번 보세요. 이 산이가 잡았네. 이야, 우리 산이가 이 발톱 한번 봐요, 이거 지금. 아이고, 발톱이 내 이거 저 손가락 한마디만 합니다, 지금. 아이고, 이걸 꽉 움켜쥐니까 닭들이 꼼짝 못하는 거죠. 발톱 길이 한번 보세요, 이거. 아이고, 저게 살을 파고드니까 찍소리 못하는 거죠, 움켜쥐니까. 야, 우리 산이가 잡았네요. 이걸 어떻게 잡았을까? 자, 산이가 점프력이 굉장하거든요. 이야, 이 매를 잡았네, 산이가. 이 산이가 지금 한 마리 아작을 내놨네요. 아이고, 이거 물려가지고 목에 목을 물렸네, 보니까. 아작을 내놨네요, 아작을. 산아, 산이, 뭐해? 아, 저놈 또 뭐 반 것 같아요. 뭐 쥐를 반 것 같아요. 쥐 봤네, 보니까. 저라면 이제 저 하루 종일 저 붙어 있습니다. 주인도 안 보이고, 막 저 때는 저 잡을 때까지 밤이고 낮이고 저 붙어 있습니다. 결국은 잡죠, 저놈이. 저 보세요, 지금. 저 어디 쥐 냄새가 나는 모양인 것 같은데. 저 밑에 어디 쥐 냄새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저라면 이제 하루 종일 저러고 있어요. 나올 때까지 다른 데 안 갑니다. 아까 내가 와도 저 있잖아요. 산아, 산아 뭐하노? 저거 또 저, 저 꽂히면은 저 뭐 말릴 수가 없습니다. 저놈은. 저 완전히 지금 꽂혀가지고 제 말 안 들어, 안 들어갑니다. 지금. 쥐 냄새가 나니까 애가 포기를 못하죠. 지금. 청각, 후각이 아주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 진돗개들은. 쥐가 분명히 안에 있기는 있는 것 같아요. 산이가 저러는 거 보니까 계속 냄새 맡잖아요. 지금. 쥐를 찾습니다. 끝까지 기다려요. 밤새도록. 지금 인상은 한없이 순해 보이는데 참 순하게 보이거든요. 개가 사납게 안 보여요. 산이가. 진돗개를 한번 키워보면은요, 정말 충성스럽고 참 영리하고 순하고 깨끗하고 참 사냥성이 대단한 개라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진돗개 한번 키워보십시오. 정말 좋습니다. 어떤 견종보다도 우수한 견종이에요. 우리 산이는 포기라 하는 건 없습니다. 저거 잡을 때까지 이제 져서 계속 있습니다. 벌써 이제 땅 파는 거예요. 이제 땅 팔 거예요. 이제.
진돗개가 보면은 타 견종들보다 쥐 잡는 데는 선수입니다. 얘들은 타고난 사냥꾼이에요. 진돗개들은 이 사냥감을 한번 보고 나면은요, 포기라는 것은 없습니다. 잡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얘들은. 산이가 이 생긴 걸 보면은 되게 애가 순하게 보이거든요. 그런데 어리한 게 알고 보니까 당수팔단이라 그러잖아요. 얘가 사냥성은 대단한 애입니다. 꽁이나 토끼, 그 다음에 뭐 물고기, 다람쥐, 뭐 새 다 잡아요. 얘는. 조그만한 것들은. 진돗개들이 다 그래요, 보면은. 그래서 진돗개가 참 대단히 좋은 견종인 것 같아요. 여기도 아마 쥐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지금 사료통에 밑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냄새를 맡았거든, 얘가. 아, 쥐, 쥐, 쥐입니다. 놓쳤다. 오늘은 이제 밤새 이제 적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도 산이가 매를 한 마리 잡았네요. 칭찬해 줘야 되겠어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